안녕하십니까 가족 여러분, 오늘도 변함없이 돌아왔습니다. 사반 가족회의 시즌2 232번째 방송을 시작합니다. 와우. 아, 오늘 나라에서 아주 중요한 손님들이 녹을 먹는 분들이 이제 저희 내방을 하셔가지고 저하고 자연이는 아침 일찍 나 손님 맞이.
오, 손님 맞이하느라고.
아, 하루가 기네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 약간 피곤합니다.
네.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예.
평소와 다르게 기운도 좀 떨어지고.
분들 아직 계시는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네, 하루가 기네요, 정말.
예, 예, 좋습니다. 자, 그런 맥락에서 준비한 오늘의 안건. 놀이터에서 만난 이웃집 남자 두둥탁. 아, 이게 약간 <laughs> 에로 영화 제목 같은 동창회의 목적 뭐 약간 이런
제목이 수상한데? 제목부터.
일단 전해드리겠습니다.
느낌이네.
이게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인데요. 이 제목을 조금 더 설명을 하자면 놀이터에서 만난 이웃집 아이의 아빠와 친해진 새언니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화자가 시누인 거예요.
복잡.
그러니까 어느 날 사연자의 오빠가 전화해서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너희 올케가 다른 집 애아빠랑 전화번호 교환하고 서로 집을 왔다 갔다 한다는데 이거 같은 여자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하냐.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이렇게 전화를 해서 물어본다는 것 자체가 일반적으로 흔하게 볼 수 있는 건 결코 아니죠.
일단 남편도 촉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뭐 좀 불편하잖아, 뭔가.
있으니 그렇지.
그래서 사연자가 이 본인 생각하기에도 좀 이상하기는 한데 또 괜히 오빠네 부부 일에 끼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떻게 생각하면 좋겠냐 이렇게 사연을 올렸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실제 사연과 저희의 상상력을 아주 조금 가미해서 오늘도 사반 가족회의 가족극장 레디 액션! 결혼 8년차 전업주부 자연은 오늘도 6살 아들 은배를 데리고 놀이터에 갔는데 거기엔 은배의 혼을 쏙 빼놓을 만큼 죽이 척척 맞는 동갑내기 친구가 있었으니 얘 은배야 이제 그만 가자. 아무리 자연이 불러봐도 은배는 집에 갈 생각이 없었던 것. 바로 그때 은배 소꿉친구의 아빠가 짠 하고 등장하니 아하, 이날의 만남이 이런 평지풍파를 불러올 줄이야. 찡.
아이고, 은배 이 녀석, 아우, 참 귀엽게 생겼네.
어머, 안녕하세요. 그 지훈이 아버님 되시나 봐요.
아, 네네네. 은배 어머니 되시죠? 아유, 이 녀석도 정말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노네.
아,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지훈 아버님은 이 시간에 어떻게 여기 계세요?
네. 아, 그게 <laughs> 저도 주부예요. 저희 안사람이 벌고요. 제가 집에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아, 어쩐지 아이 돌보는 솜씨가 예사롭지가 않았네요.
아이고, 별 말씀을요. 아, 근데 은배 어머님 정말 미인이시다.
하하하하.
<laughs>
그랬다. 아이들만큼이나 자연과 지열 역시 몇 마디 나눠보고는 절친이 돼버렸는데 아, 그렇게 시작한 첫 만남 이후 하루, 이틀, 사흘, 나흘이 지나고 두 사람은 연락처를 교환하게 되는데
아유, 지훈 아버님 어디세요? 저 지금 여기 메가박스 왔어요.
아우, 죄송해요. 아, 지훈이 이놈이 늑장을 부리는 바람에 저 지금 막 왔는데 어디 계시지? 어디 보자. 아, 여기요.
아, 네네네. 아유, 그 은배가 그 짱구는 못 말려 기어이 극장판을 보고 싶다고 어찌나 난린지.
애들이 뭐 다 그렇죠. 아, 근데 덕분에 저도 간만에 극장 나들이 할 수 있게 됐네요. 자, 들어가실까요?
아이고 참.
<laughs>
하하.
아, 자, 여자 주부와 남자 주부가 놀이터에서 아이들 간의 만남을 매개로 서로 연락처를 교환하고 급기야 같이 극장에도 갔어요.
네. 네.
<laughs>
아, 이거 왜 그런데 어디서 한 거 같지 이거?
맞습니다. 아, 근데 이게 그 앞부분까지는 저희가 사실 어제 푸처앤접에서 했던 사연 기억나세요?
아, 맞아요, 맞아, 맞아.
그거랑 굉장히 좀 비슷한 사연이었습니다. 근데 어제 사연 같은 경우에는 아, 맞아요.
어제 양지열 선배는 안 오셨으니까.
그 어제 사연이 어떤 거였냐면 아내가 다른 집 남자랑 놀이터에서 이렇게 아이들 놀게 하다가 몇 번 만난 걸 극도로 의심하는 남편의 사연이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만난 걸 넘어서서 연락처 교환하고 서로 집에도 교차 방문하고 이런 상황입니다.
아, 서로의 집을 방문한다.
아. <laughs> 야, 야.
그러니까 여자 전업주부와 남자 전업주부가
네. 네.
네.
놀이터에서 아이들 통해서 만나고 연락처를 교환하고 서로의 집을 방문한다.
예.
그것도 당연히 서로의 배우자가 없는 시간이었겠죠.
당연히 그렇겠죠?
단도직입적으로다가 두 분께 여쭙겠습니다. 자, 이거 좀 이상하다. 아니, 그럴 수도 있지. 선배 뭐?
예전에 연애를 하고 해본 적이 있긴 하죠.
저요?
예.
아, 있죠.
그때 여자친구 집에 오면 평소에 집 그대로 뒀어요? 아니면 뭔가 막 난리를 쳤어요?
뭐 좀 치웠겠죠.
많이 치웠겠죠?
예.
그냥 맞이하진 않았을 것 같아, 이 집도 서로.
아, 진짜. 그럼 뭔가 수상하다는 거네요.
아, 당연하죠.
아, 진짜. 자, 그럼 자연이는요?
사실 1차적인 느낌은 좀 이상하긴 하다.
응. 응. 아, 이상하다.
인 것 같아요. 네, 이상하긴 하다.
2차적인 건 뭐예요, 그럼?
아, 근데 그래도 이제 가정에 좀 다양한 모습이 있어야 사실 건강한 사회긴 하잖아요. 그럼 이러면 애 키우는 아빠들은 어떻게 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좀 이런 걸 이상하게 보지 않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면서도 이상하다는 생각이 드는 걸 어찌할 수가 없다.
아. 아, 자, 아이들끼리 뭐 친한 거 오케이.
입니다.
근데 뭐 굳이 연락처를 교환하는, 저 여기서부터 약간 고개가 갸우뚱해졌죠.
그러게요. 보통 저희 이제 예전에도 보면 놀이터, 동네 놀이터 있잖아요. 엄마들이 많이 만나서 이렇게들 얘기를 하고 뭐 이렇게 가다가 아이들 놀 때 바깥에서 카페 같은 데서 있고 이런 경우들은 봤어요. 그냥 지나가다가도 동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풍경인데 모르겠어요. 집까지 그 엄마들도 왔다 갔다 할까? 어지간해서는 요즘엔 특히 예전처럼 남의 집에 가는 게 그렇게 흔하지 않잖아요.
맞아, 맞아.
더군다나 어쨌든 남녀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집에 한번 누군가 오려고 하면 뭔가 치우고 정리하고 맞이하는 게 또 일반적인데 애써 그런 일을 할 만큼 두 사람이 가깝다?
네.
어우, 좀 이상해요.
그런데 저희 옆집이 거의 사랑방이더라고요. 동네 사랑방. 아이들이 엄청 어린데 온갖 온 동네 애들이 다 이 집 와서 놀더라고요.
아, 그건 다 같이 모이는 거고.
엄마들 데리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게 다 같이 모이는 경우는 좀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약간 단둘이 부모도 단둘이 있고 아이들도 이렇게 둘만 있고 이런 경우는 또 잘 못 봤다, 옆집에서. 그래서 이게 본인들은 떳떳해도 동네 소문이 좀 이상하게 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러니까 진짜 만약에 이 양반들이 아파트면은 아파트에서 소문 금방 확 퍼집니다 이거.
이 커뮤니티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다 같이도 아니고. 그리고 사실 <laughs> 그래,
맘카페 올라오고 막.
그러게.
사실 이게 두 사람끼리는 정말로 저희가 오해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네.
정말 떳떳할 수도 있고 아무 잘못 없을 수도 있는데 우리가 흔히 이 사람들이 범죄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범죄인지 아닌지를 따질 때 마음속으로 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졌냐 고의나 동기를 따지기도 하지만 객관적으로 밖에서 봤을 때 어떤 상황인지 두 개를 같이 따지잖아요. 이게 객관적으로 따진다는 건 남들 보기라는 거예요. 남들 눈을 신경 쓴다는 게 아니라 그래도 일반적인 어떤 사회 상식이라는 것과 너무 안 맞아 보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저는 이런 상황이 이제 되게 잦아질 수 있는 것이 요즘 남자들이 육아휴직 많이
네. 그러니까요.
그쵸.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흔한 일이 아니게 될 수도 있다.
맞습니다. 근데 그럴수록 그냥 그러면 여럿이서 이렇게 모이면 또 더 문제가 덜 되지 않을까요? 근데 이렇게 단둘이 만나는 건.
자, 근데 이런 얘기도 있어요.
네.
남편이 이 사실을 알고 자기 여동생에게 고민을 토로했다는 거는 이 아내가 나 우리 저쪽 집 지열 씨 뭐야 지훈이 아빠 만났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아는 걸 거 아니에요.
네. 네. 그쵸. 은배랑 지훈이랑 잘 놀더라. 영화도 보러 갔다 왔어. 누구랑? 그 집 아빠랑. 이렇게 됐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어느 정도 이 양반은 좀 아무 일 없다라는 자기 그게 있으니까 자기 남편한테 얘기를.
오히려. 그러니까 본인은 사실 떳떳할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아니, 원래 동창회나 모임도 말하고 나가요, 처음에는.
응.
아, 그래요?
갔다가 나중에 뭔가 문제가 생기는 거지.
아, 근데 또 권위가 있으셔서 저희가 이 말씀
아, 그러니까.
아니, 처음부터 뭐 작정하고 나쁜 짓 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설득이 막 되네요.
참, 그 얘기를 들으니까 또 그냥 또
그렇군요.
또 진짜 아무튼 뭐 더 하실 말씀 없어요?
아니, 저 말씀드렸다시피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남편들 육아휴직도 많이 하고 그런데 그럼 여러 명이 모일 수 있는 자리 아니면 괜히 불편하게 서로 주변 사람들에게 불편하지 않을 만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그렇지. 네. 또 그렇게 육아휴직 중인 그 이웃집 아저씨 만나도 놀이터에서 스몰 토크 정도는 하는데 그 이상은 안 해봤다 이런 댓글들이 좀 많기는
그렇죠. 예.
아, 스몰 토크.
합니다. 네.
아, 그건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게 어제 그 부처엔잡 사연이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거기 그때는 아유 그럴 수도 있다 이런 의견이 훨씬 많았거든요.
맞아요.
이건 좀 다르다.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의
네, 저희 투표 받아봤는데요. 일단 이성간 친구도 불가능한데 뭔 육아 친구냐? 절대 안 돼가 85%.
아.
85%? 오.
네, 반면 육아도 돕고 얼마나 좋냐, 앞서 나가지 마라, 좀 이해해줘라가 15%가 나왔습니다. 제 생각보단 사실 많았던 것 같기는 해요. 일단 두꺼비님, 놀이터에서 같이 육아 친구는 오케이. 그런데 집까지 방문은 선 넘었어요 하셨고요. 리동률님, 이러다가 별별 상담소 사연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거 봐, 내가 그랬잖아.
<laughs> 하셨고요.
처음부터 그러진 않아.
그런데 연경님, 육아하다 보면 혼자는 불가능이에요.
맞아, 맞아.
급한 일 생기면 가깝게 신세 질 곳 필요합니다. 무조건 막을 일만은 아닙니다. 이런 의견도 또 있긴 했습니다.
그래서 연락처를 교환한다.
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긴 하네요.
그건 비상 연락만 가지고 있어야지 뭐. 비상을 평상시에 비상을 하나?
아, 의외로 또 양 선배가 오늘따라 이렇게 되게 약간 유교남이네.
네.
아, 이게 오늘 좀 분위기가 까칠했어. 나도 까칠해졌어.
아, 진짜. 알겠습니다. 자, 오늘 사반 가족회의 이렇게 정리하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본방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